네, 저는 지금 2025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특별전 열리고 있는 코엑스몰 나와 있습니다. 직접 들어가서 기업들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네.
아, 네, 저희 혹시 회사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네, 회사. 저희 회사는 베니라이트라고 합니다.
네.
베니는 좋다는 뜻이에요. 베니.
아, 어느 나라 말이죠?
어, 라틴어 어원으로 good 혹은 well이라는 뜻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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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몸에 좋은 빛.
네.
예, 예.
몸에 좋은 빛.
예, 예. 건강에 좋은 빛.
건강해지는 빛 이런 느낌인가요?
네, 네. 그러면 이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제일 좋은 치료제는 아침 햇빛하고 저녁 햇빛입니다.
네. 네.
아침 햇빛과 저녁 햇빛에는 자외선이 거의 없고요.
음. 음.
건강에 도움을 주는 근적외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
네. 네네네. 이 제품들이 보니까 모양들이 다양한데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는지 좀 보여주세요.
근적외선. 네. 예를 들어서 햇빛의 근적외선을 받으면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, 이게 그런데 사람들이 하루 종일 건물 안에 있어요.
오, 오, 네. 음.
그러면 건물 안에 있는 근적외선이, 이 근적외선 보는 카메라예요.
네.
건물에 보시면 까매요.
아, 네.
근데 제가 제 제품을 보여드릴게요.
네.
예. 근데 여기다 이렇게 보이시면, 예, 저희 제품 이렇게 이 안에는 근적외선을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만들어서 자기 머리맡에 있는 햇빛입니다.
아, 우와. 음. 그런 식으로, 네.
햇빛이 제일 좋은 치료제예요. 그런데 하루 종일 건물 안에서 햇빛을 못 받으면 아이들은 예를 들어서 근시, 그 다음에 또 유방암, 온갖 질병들이 다 걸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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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모양들이 다른데 각각 어떻게 좀 사용할 수 있나요?
네, 이거는 예를 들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이제 머리,
두피. 네.
이렇게 얼굴, 그 다음에 배, 어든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이제 이걸 만드는 이유는 얼굴에 쪼일 때 손으로 10분 들고 있어라 그러면 힘들잖아요.
얼굴. 네, 어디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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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네.
그래서 얼굴에 할 때는 거치대를 이렇게 해서 거치대를 사용해주면 얼굴도 쓸 수가 있고 목도 치료를 하고 두피 관리도 하고 온갖 관리를 갖다 다 합니다.
거치대가 있군요. 네. 네. 아, 네. 이렇게 다, 네, 맞아요.
그래서 LED 마스크라고 아시잖아요. 그거와 똑같습니다.
아, 네.
예.
네, 이렇게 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다양하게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오히려 네네 얼마든지 flexible하게 쓸 수가 있고요.
지금 현재 가장 주력 상품 밀고 있는 게 이 제품인가 봐요.
네네, 이 제품이고요. 지금 현재는 미국의 2등급 의료기기로, 미국에서는 의료기기로 저희가 판매를 갖다 하고 있고, 한국에서는 현재는 건강기기인데 필요하면 바로 의료기기로 등록을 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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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 이 옆에 있는 이 기계는 뭔가요?
예정은. 이 기계는 병원용으로 저희가 만든 건데요. 예, 병원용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산모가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온몸이 붓습니다.
네. 네. 오, 네. 네네.
그러면 이제 그런 거를 관리해 줄 수 있고 부기를 빼주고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기기인데, 저희가 앞으로 의료기기로 만들어서 국내 병원, 해외 병원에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.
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제품 설명 잘 들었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